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이에요. 구월의 네 번째 일요일이고 또한 구월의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어, 이곳은 대통령 선거 한 사십 일 남겨두고 기자가 트럼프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패배하면 평화적인 정권 교체를 약속하겠는가, 보장할 수 있겠는가, 이런 거였죠. 그러자 그에 대해서 트럼프가 아주 묘한 대답을 합니다. 뭐 이야기는 많지만 간단히 이야기하면, 내가 이번 선거에서 지면 어, 그건 그 선거 부정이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이 된다. 뭐 대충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계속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트럼프의 이 말에 공화당 내 지지 세력들 간에서도 우려와 반대 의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은 미국의 헌법 근간을 흔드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도자를 잘 뽑아야죠. 정말 잘 뽑아야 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지금이 이천이십 년 구월, 그것도 이제 구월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면 이제 일 년 오 개월 정도 남았죠. 일 년 오 개월, 어, 결코 긴 시간 아닙니다. 금방 갑니다. 지금부터 우리도 잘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주기도문 세 번째예요. 누가는 아버지라고 했고요. 자, 볼까요? 누가. 그리고 마태. 누가는 뭐라고 했어요? 그냥 아버지 이렇게 합니다. 아버지, 파테르. 그리고 마태도 아버지라고 했죠. 파테르라고. 그런데 마태는 이 파테르라고 하는 말 외에 두 가지 단어를 더 첨가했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헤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우라노스라고 하는 겁니다. 헤몬은 말 그대로 우리들의라고 하는 소유격이고, 우라노스는 그대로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누가와 마태의 차이, 이런 거다, 이런 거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주기도문은 누가와 마태에만 나옵니다. 그 말은요, 마가복음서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와 마태가 어떤 공통된 자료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누가와 마태가 가지고 있었던 자료가 똑같은 것은 아니었어요.
해서 누가는 이렇게 아버지라고만 얘기하고 마태는 아버지의 우리들의 하늘에 이런 수식어를 붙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주기도문이 원형에 더 가까운가 하는 거죠. 원형에 이쪽이 마태복음에서 나온 주기도문이 더 가까운가 아니면 누가복음에서 나온 주기도문이 더 가까운가 하는 겁니다. 도마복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도마. 도마복음서. 이 도마복음서가 처음 발견되었을 때 말이죠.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을 했는가 하면 이 도마복음서, 도마복음서라고 하는 게 예수 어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가 무슨 말을 했다, 이런 말을 했다, 저런 말을 했다 하는 것들을 주로 모아놓은 곳인데 이 도마복음서 안에 혹시 주기도문의 원본이 들어있지 않을까, 원형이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도마복음 안에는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원형이 무엇인가, 우리는 지금 그 자료를 갖고 있지는 않, 않지만 최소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사고에 근거해서 본다고 하면요. 뭐 여러분들 잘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예요. 말은 더합니다. 물론 돈은 빼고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점점 점점 더 더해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 넘어갈 때, 그 다음 사람으로 넘어갈 때 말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붙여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어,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대. 이런 겁니다. 그러면 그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대 라고 하는 말이 철수 그리고 수철 둘이 싸웠단 말이에요. 이 말이 철수 편으로 가면, 그러니까 철수에게 우호적인 사람들 편으로 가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는데 철수가 이겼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 볼까요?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는데 철수가 이겼는데 수철이가 항복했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철수와 수철이가 싸웠는데 철수가 이겼는데 어, 수철이가 항복을 했고 철수가 멋지게, 그러니까 이렇게 담대하게 용서해줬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붙어가는 거예요. 물론 이게 철수 쪽이 아니라 수철이 쪽으로 가면 또 수철이는 수철이 나름대로 이름 바꿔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말이죠. 돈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돈은 다른 사람에게 주고 또 그 사람 다른 사람에게 주고 얘 누구한테 좀 줘 이렇게 되면, 예전에도 그런 거 이야기 있었잖아요. 그 떡을 옮기다 보면 콩고물이 묻는 법이다 뭐 이런 것처럼 돈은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말이죠. 누가와 마태의 이 두 주기도문을 보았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런 거예요.
누가가 훨씬 짧습니다. 그렇죠? 앞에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누가가 훨씬 짧아요. 마태는 훨씬 깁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떤 것이 더 원형에 가까울까? 누가복음이 훨씬 더 원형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주기도문의 길이뿐만 아니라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이 쓰여진 때를 보아도 누가복음이 훨씬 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주기도문이 훨씬 더 원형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추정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복음이 쓰여진 것을 보통 칠십 년에서 팔십 년, 많이 보면 구십 년으로 보고요. 마태복음이 쓰여진 것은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좀 더 길게 보는 사람들은 백 년까지도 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복음이 예수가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주기도문의 원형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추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여기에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주기도문이 훨씬 더 늦게 기록되어 있는데 왜 그러면 마태는 누가는 그냥 아버지라고만 이야기한 것에 비해서 아버지에다가 우리들의 아버지, 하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포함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요, 마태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성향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미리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 이야기는 마태복음 쓴 사람이 누군가 하는 거죠. 저자. 마태복음의 저자. 어, 물론 예수의 그 제자들 중에 보면요, 마태라고 하는 이름이 나와요. 열두 제자 중에. 그리고 특별히 이 마태복음에서는, 복음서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 마태를 세리 마태라고 합니다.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이제 세리 마태가 나와요. 그 세리 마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어, 우리는 사실 이 세리 마태가 복음서를 썼다라고 인정할 수는 없어요. 그런 가능성은 전혀 없고, 결국 이 마태복음을 쓴 사람이 누구인가, 저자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자는 의문입니다. 다만 이 마태복음서의 성향, 이 마태복음서가 지금 가고 있는, 보고 있는, 보여주고자 하는 이 마태복음서의 성향을 보면 이 마태복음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추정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보자면 이런 거예요. 마태복음의 성향은요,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서가 우리 지금 마태, 마가, 누가 있는 이 세 개의 공관복음서 중에서 교회라고 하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교회. 그래서 에클레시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복음서는 마태복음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아예 교회라고 하는 단어조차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요, 이 마태복음은 그 독자층이 누구를 향해서 쓰고 있는가 하면 기존의 교회 조직, 그래서 이미 구조화되어 있는 어떤 모임이나 단체를 대상으로 해서 썼다는 거예요. 이 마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마가와 누가는요, 마가 그리고 누가에게는 독자층이 교회 구성원이 아니었었어요. 아니, 구성원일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교회 구성원을 목적으로 해서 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마태는요, 아주 구체적으로 이 독자층을 누구로 두고 있는가 하면 교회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마태의 성향은요, 특별하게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 즉 기독교라고 하는 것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던 거예요. 그것도 그 독자층이, 이 마태의 독자층 말입니다. 마태의 독자층이 기독교 교회라고 하는 것인, 거, 것인에도 더해서 또 뭔가 하면 마태는요, 기독교 교회 구성원이 독자층이었고 이 교회 구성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방인, 그러니까 비유대교인이 아니라 유대교, 즉 유대인 기독교인이었다는 거예요. 감이 잡히십니까? 독자층이 유대교 중에서 기독교로 전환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마태는 복음서라고 하는 것을 쓰고 그 독자층을 향해서 기독교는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이지 않습니까? 지금 유대교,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유대인들에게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마태복음에다가 많이 넣어 놓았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 족보입니다. 예수의 족보.
마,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뭐 이렇게 쭉 나오는 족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처음부터 쭉 나오는 거. 이건 어, 억지로 끼워 맞춘 거예요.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또는 어, 예수가 구약 성서에서 이야기한 예언된 라고 하는 것을 끼워 맞추기 위해서 구약 성서를 막 인용을 하는데 그 인용이 좀 무리하거나 또는 그 왜곡해서 인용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있습니다. 마태복음 보시면 그렇게 나와요. 결국 유대교 입장에서 마태는 이 복음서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태 입장에서는요, 어, 유대인들, 유대교가 가지고 있었던 야훼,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야훼라고 하는 그 거룩한 이름, 이 거룩한 이름, 이름조차 부를 수 없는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냥 부르는 것에 대한 본인 스스로도 뭔가 거부감이 있을 수 있었을 테고, 자기 스스로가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과 더해서 이 유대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교회에서 반발이 있을 수 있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반발을 어떻게든 좀 뭐 뭐라고 할까요? 어, 막기 위해서 또는 완화하기 위해서 유대교적 사고와의 절충점을 찾기 위해서 아버지는 아버지인데 이 아버지가 그냥 <laughs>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아버지, 이렇게 했어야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는 겁니다. 해서 마태는요, 누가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아버지예요. 다시 쓸게요. 누가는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어떻게 했다고요? 아버지인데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 하면 하늘에 있는 아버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누가는 그냥 아버지인데 마태는 우리 아버지라고 했던 겁니다. 하늘 아버지. 이렇게 구분을 해 놓게 되었던 거예요. 그 결과가 아버지인데 하늘에 있는 아버지, 아버지인데 우리 아버지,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아, 이게 사실은 상대적인 개념인 거예요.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제가 얘기해 볼게요. 아버지란 말이죠. 아버지.
그런데 이 아버지가 하늘에 있는 아버지예요. 그 말은 상대적으로 땅에 있는 아버지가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예요. 아버지인데 이 아버지가 헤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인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상대적인 개념으로 누가 무엇, 뭐가, 무엇이 있는가 하면 휘몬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너희 아버지인 거예요. 아버지인데 하늘에 있는 아버지와 땅에 있는 아버지, 아버지인데 우리 아버지와 너희 아버지. 글쎄요, 마태 입장이 이해되지 않는 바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는 신의 영역, 그렇죠? 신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갈라놓은 이 장벽을 무너뜨린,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신과 인간의 영역을 파괴해버린 예수의 아버지라고 하는 개념이 불과 반세기도 안 돼서 이제는 신과 인간의, 하늘과 땅의 개념으로 분리시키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와 너희라고 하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장벽을 이렇게 쌓아놓게 되었던 겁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렇다면 말이죠. 하나님은 하늘에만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있는 곳은 하늘나라, 그것으로 끝나고 말아야 하는 겁니까? 그러니 지금 기도해라. 열심히 기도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해라. 하지만 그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다. 여기 하늘에 계시다. 그러니까 너희가 열심히 부르고 기도를 하기는 하지만, 아니 할 수는 있지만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다. 왜? 하늘에 계시니까. 이렇게 이해해야 하는 모순에 빠뜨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도 그렇게 믿어야 합니까? 앞에 제가 도마복음 말씀드렸어요. 도마복음에 보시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 어록이라고 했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도마복음에서는 어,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너희 인도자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보라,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다라고 한다면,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다라고 한다면 새들이 <laughs> 더 먼저 갈 것이다. 왜? 얘네들은 날아다니잖아요. 공중에 있으니까. 또 만약 아버지의 나라가 바다에 있다.
바다에 있다라고 한다면 물고기들이 더 먼저 갈 것이다. 왜? 얘네들은 물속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도마복음은 기록을 해요. 그러면서 도마복음에서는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다, 뭐 바다에 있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차라리 그 나라는 너희 안에 있으며 또 너희 바깥에 있는 나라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듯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듯 아버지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사실 말이죠, 구분을 해놓으면 편합니다. 왜? 나와 다를 때 말이죠. 쟤들은 내 편이 아니라서 그래, 이렇게 해버리면 간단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말해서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마디로 잘라버릴 수 있는 겁니다. 뭐가 뭐 복잡한 게 많어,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 바다도 있고 고기도 있고 새도 있고 뭐 벌레도 있고 뭐 그렇게 다양한 게 많아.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사회에 보시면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이 수없이 많습니다. 인종, 문화, 언어, 성별, 나이 또는 성적 성향 또는 종교가 다를 때 말이죠. 이렇게 갈라놓기를 좋아하면, 갈라놓고자 하면 뭔가 하면 이런 거예요. 쟤들은 우리 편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어, 해몬이라고 하면 되고, 이거는 우리의 하나님. 그리고 쟤네들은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나와 피부색이 다르거나 나와 언어가 다르거나 문화나 성적 성향이 다르면 쟤네들은 뭔가 휘몬이야. 저건 쟤네들 편이야. 이렇게 너희들이야. 이건 우리들이야. 라고 이렇게 갈라놓는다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편할 때는 굉장히 편합니다. 결국 우리 편과 너희 편이라고 하는 것에 담을 이렇게 딱 쌓아놓고, 그래 쟤네들은 우리 편이 아니라서 그래 라고 말을 해버리고 만다는 거죠. 하지만 만일 이렇게 이건 너희 우리 편이 아니야 라고만 해버린다라고 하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우리 스스로를 우리라고 하는 울타리 안에 묶어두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끼리만이라고 하는 집단 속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집단 이기주의, 이 집단 이기주의를 발동시키게 된다는 겁니다. 왜? 쟤네들하고 우리하고는 다르니까 이런 거죠. 이게 단순히 종교 현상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종교가 가장 심각하게 이런 문제를 나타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최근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문제되고 있는 집단 이기주의들, 뭐 의사들은 의사들끼리, 검사들은 검사들끼리, 법원이 자기 식구 봐주기, 뭐 이런 것들 많이 듣지 않습니까? 뭐 방탄국회라든가.
뿐입니까? 학연, 지연, 혈연 이렇게 집단을 만들고 다른 집단과는 벽을 딱 쌓아놓는 겁니다. 뭐 강남 삼 구 뭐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그런 현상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현상들이 교회로 들어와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교회예요. 여기는 우리 교회. 그리고 여기는 너희 교회. <laughs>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있어요. 그리고 너희 하나님이 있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있듯이 너희 아버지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째 똑같이 하나님이라고 부르, 이름 부르기는 똑같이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어떤 하나님은 그저 돈 많이 바치면 복 많이 주고 복 펑펑 내려주고 무슨 말 잘 들으면 병 고쳐주는 그런 하나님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결국 편을 갈라놓고 갈라놓은 그 울타리 안에 자기들을 이렇게 구겨 넣어 놓다 보니까 자기라고 하는 우리들이라고 하는 울타리 안에 하나님을 마치 이 밴댕이 소갈머리 같은 그 속에다가 하나님을 끼워 넣어 놓은 것이 되고 말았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야, 건드리지 마. <laughs> 너, 너희는 너희 하나님 하고 놀아. 이랬다는 겁니다. 예수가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했는데 말이죠. 아버지라고. 너희 또는 우리 또는 어디 하늘 또는 땅, 어떤 종교 또는 인종, 문화나 성별이나 성적 성향에 국한된 아버지가 아니라 온 우주의 아버지라고, 모두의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예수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말이죠. 글쎄요, 마태가 이런 현상이 발생할 거라고 미리 생각을 하고 하늘과 땅 그리고 너희 아버지와 우리 아버지를 구분했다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하지만 결국 결과적으로 보면 오늘 우리 하늘 아버지라고 하는 이 각각의 흩어져 있는 단어들이 특히 종교에서 편협한 이기주의라고 하는 갈래 속에 빠지게 했다라고 하는 것만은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믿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요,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부른 예수의 그 뜻처럼 모두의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하늘의 아버지, 땅의 아버지, 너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게 아니라 모두의 하나님이고 모두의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자유와 정의와 평등 그리고 평화의 아버지인 것입니다. 이거 잊지 맙시다. 왜냐하면 자유, 정의, 평등, 평화의 하나님이 아니면 그건 너희 하나님이 아니라, 그건 너희 아버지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아예 아닌 겁니다. 이걸 딱 여러분들 새겨두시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그 자유와 정의, 평등과 평화에 근거하지 않으면, 기인하지 않으면, 이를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의 근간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자, 다음 주면 시월이 되네요. 독감이 유행하는 계절이 다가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뭐 독감 바이러스 겹치는 것에 대한 우려가 매우 큰데요. 가능하시면 독감 예방주사 맞으시고 <laughs> 어, 마스크 쓰시는 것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독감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효과가 있는 것 잊지 않으신다면 마스크 쓰시는 것 또한 잊지 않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건강하고 기쁜 모습으로 다음 주 이제 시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모두의 아버지, 온 세상의 하나님을 우리로 찾게 하옵시고 그의 뜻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아멘.